첫 번째, 이히리기 되다. 그 다음에 어지다, 개 되다. 이런 피동 표현들이 중복해서 사용되는 걸로 비문에 해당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시험에 잘 나오는 거, 그가 잊혀지다, 내가 이 사실이 믿겨지다, 김치가 통에 담겨지다, 되어지다. 자, 이런 이중피동을 우리가 분석하려면 기본적으로 형태소 분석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형태소 분석을 쉽게 하려면 먼저 있다 기본형, 믿다 기본형, 담다 기본형, 되다 기본형. 그 다음에 두 번째 어지다 떼보시라 그랬었죠. 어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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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다. 그럼 그 사이에 남는 것 하나가 나오게 되는데 히, 기, 기, 대, 어지다죠. 자, 그랬을 때 피동처럼 보여지는 것들이 두 개 이상 발견이 되게 되는 거고요. 이때 어지다를 뺐을 때 주어가 그대로 주어 자리에 있다. 어지다를 뺐는데도 불구하고 주어가 그대로 주어에 있다 하게 되면은 걔는 뭐 무조건 뭐다? 이중피동이다. 다시 그가 잊혀지다, 그가 잊히다. 사실이 믿겨지다, 사실이 믿기다. 김치가 담겨지다, 김치가 담기다. 그 다음에 밥이 되어지다, 밥이 되다. 주어가 주어 그 자체로 있잖아요. 이러면은 얘네들보다 굳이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반대로 주어가 있었는데 목적으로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다고 그랬었죠. 그게 뭐다? 숙여지다, 밝혀지다, 옮겨지다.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어지다를 뺐더니 고개가 숙여지다, 고개를 숙이다. 목적으로 바뀌죠. 그 다음에 사실이 밝혀지다, 사실을 밝히다. 목적으로 바뀌죠. 병이 옮겨지다, 병을 옮기다. 목적으로 바뀌죠. 이러면 이때는 뭐다? 이중피동이 아니다. 얘는 기본에 사동사에 뭐가 들어간 거다? 사동사에 어지다가 들어간 것 뿐이다. 요렇게 이해해 주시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중피동 시험에 잘 나오고요. 이 외에도 하나만 더 적으면은 페이다 안 된다 그랬었죠. 페이다. 페이다 같은 경우에도 파이다라고 하든 페이다라고 하든 둘 중 하나로 적으셔야 된다.